자, 오늘은 메뉴 선택 커맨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니까 이렇게 스피드 설정이라는 메뉴가 나오고요. 자, 커맨드를 실행하니까 이렇게 속도 효과가 바뀝니다. 자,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메뉴가 사라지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scoreboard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자, 저는 메뉴로 만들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반복 커맨드 블록입니다. 자, 스피드 플레이어의 메뉴 점수가 4점 이상인지 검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조건부고요. 스피드 플레이어의 메뉴 점수를 1점으로 설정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피드 플레이어의 메뉴 점수가 1점인지 검사합니다. 자, 그 위에 조건부 반복 커맨드 블록을 설치합니다. 모든 플레이어에게 스피드 효과를 부여하고요. 자, 그 다음에 조건부입니다. 자, titlraw를 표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피드 플레이어의 메뉴 점수가 2점인지 검사합니다. 자, 그리고 조건부 반복 커맨드 블록이고요. 모든 플레이어에게 스피드 효과를 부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조건부고요. 자, titlraw를 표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피드 플레이어의 메뉴 점수가 3점인지 검사하고요. 자, 그 다음에 조건부 반복 커맨드 블록입니다. 자, 모든 플레이어에게 스피드 효과를 부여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건부입니다. 자, titlraw를 표시합니다. 자, 그리고 impulse 커맨드 블록엔 스피드 플레이어의 메뉴 점수를 1점 더해주는 커맨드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커맨드는 완성이고요. 자, 이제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메뉴를 바꾸는 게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메뉴 커맨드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